2014 소치 동계올림픽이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동계올림픽과 연예계를 접목시키려는 움직임도 활발한데요. 강호동, 김성주 씨 등은 이미 이번 동계올림픽이 낳은 최대 수혜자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보죠. 스포츠한국 안진용 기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동계올림픽 경기뿐만이 아니라 장외 경쟁도 아주 심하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이죠?
네, 아무래도 이 올림픽 열기를 활용하려는 각 방송사들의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인데요.
네.
KBS 우리 동네 예체능을 비롯해서 MBC 진짜 사나이와 SBS 힐링캠프 제작진이 모두 러시아 소치로 제작진과 출연진을 파견했습니다. 해외 촬영을 위해 제작비 역시 치솟을 수밖에 없는데요. 각 프로그램의 제작진은 보다 주목을 끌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소치에서 치열한 장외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예, 무엇보다도요, 강호동 씨와 김성주 씨의 이 경쟁이라고 할까요? 상당히 관심을 모았는데요.
네네. 우선 김성주 씨는요, MBC의 공식 스포츠 캐스터로 소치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강호동 씨는 KBS 우리 동네 예체능의 MC로서 소치를 찾았는데요.
네.
그럼에도 스피드 스케이팅 모태범과 이상화 선수의 경기 중계석에 앉아서 화제를 모았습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서 각 방송사의 대표로서 경기를 중계했는데요. 김성주 씨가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을 SNS에 공개하면서 눈길을 끌기도 했죠. 이상화 선수가 금메달을 딴 직후에도 두 사람이 캐스터복을 입고 함께 찍은 사진이 또 공개돼서 대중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 강호동 씨는요, 전문 캐스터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초반에 좀 우려가 많았어요.
네네.
반응은 어땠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강호동 씨는 대중의 입장을 대변하는 눈높이 진행으로 오히려 호평을 받았습니다.
네.
무리하게 전문 스포츠 캐스터를 흉내내기보다는 대중의 눈높이에 맞춰 솔직하게 궁금한 점을 묻고 진솔한 감정을 드러내면서 진행 합격점을 받았는데요. 강호동 씨는 이상화 선수의 경기 중계를 앞두고 KBS 조우종 아나운서에게 원포인트 레슨을 받기도 했는데요. 평소 조우종 아나운서와 친분이 있던 강호동 씨는 2014 소치 동계올림픽 중계석의 메인 MC를 맡고 있는 조우종 아나운서를 찾아가 도움을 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S 관계자는 실제 경기를 중계한다는 상황을 가정하고 조우종 아나운서와 호흡을 맞췄다며 발음 하나까지 일일이 신경 쓰는 강호동 씨는 역시 프로다웠다고 전했는데요. 이와 관련된 기사가 쏟아지면서 KBS는 강호동 효과를 톡톡히 봤죠.
예, MBC에서는요, 김성주 씨의 활약이 아주 대단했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네네. 엄밀하게 말해서 이번 올림픽의 최대 수혜자는 누가 뭐래도 김성주 씨입니다.
네.
김성주 씨는 지난 2007년 프리랜서를 선언하며 스포츠 중계를 하고 싶어 프리랜서를 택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친정인 MBC에서 외면받으며 힘든 시기를 겪었는데요.
2년 전 MBC 파업 시기에 다시금 친정에 입성한 김성주 씨는 이번 동계올림픽에 앞서 MBC 메인 캐스터로 발탁된 후 명불허전의 진행 솜씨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무려 15년간 방송인과 스포츠캐스터로 실력을 쌓아온 김성주 씨는 전문적인 스포츠 지식에 알기 쉽게 전하는 진행 솜씨를 녹여 몰입도를 높였는데요. 다시금 전성기를 맞은 김성주 씨는 15일 아빠 어디가의 촬영을 위해 잠시 귀국했다가 김연아 선수의 경기를 중계하기 위해 18일 다시금 러시아로 떠나는 바쁜 행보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예, 두 사람 모두 이렇게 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요, 이 강호동 대 김성주 맞대결의 성적은 어떤지 궁금한데요.
물론 두 사람 다 호평을 받지만 어쩔 수 없이 시청률로 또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MBC와 KBS가 나란히 중계한 이상화 선수의 경기 중계는 김성주 씨가 진행하는 소치 동계올림픽 2014가 18.6%의 전국 시청률을 기록해서 16.1%에 그친 KBS를 눌렀습니다. 결국 시청자들은 화제성보다는 전문성을 택한 건데요. 하지만 평소 절친한 사이인 김성주 씨와 강호동 씨는 경기가 끝난 뒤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는 등 남다른 의리를 과시했습니다.
네.
한 방송 관계자는 이상화 선수뿐만 아니라 두 사람 모두 승자라 할 수 있다며 세계적인 스포츠 경기인 만큼 시청자들은 화제성보다는 전문성을 택했지만 두 사람 모두 제 몫을 다 했다고 평했습니다.
예, 두 사람 외에도 소치에 또 다른 연예인 응원단이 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방송인 이경규 씨가 대한민국을 응원하기 위해서 나섰습니다. 그동안 이경규 씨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국제적인 행사인 월드컵, 올림픽이 열리는 현지를 찾았었는데요. 이번에는 SBS 힐링캠프 식구들과 함께 한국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해 러시아 소치를 찾았습니다. 그들은 금메달리스트 이상화 선수를 비롯해 한국 선수들을 직접 만나 현지의 생생한 소식을 전할 예정인데요. 이미 금메달을 딴 이상화 선수와 토크쇼를 진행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경규 씨는 그동안 이경규가 간다 등에서 스포츠와 예능을 접목시킨 프로그램으로 화제를 모았는데요. 때문에 이번 힐링캠프에서도 특유의 진행 솜씨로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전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 기대가 됩니다. MBC 진짜사나이 팀도 소치를 찾는다는 소식이 들려오더라고요.
네, 엄밀하게 말해서 진짜사나이를 소치에서 촬영하는 건 아니고요.
예.
네, 진짜 사나이를 이끌었던 서경석과 박형식을 MC로 내세운 특별 프로그램 진짜사나이 소치에 가다를 편성한 겁니다. 기존 진짜 사나이의 컨셉을 살리면서 동계올림픽 소식을 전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진짜 사나이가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만큼 어떤 프로그램이 탄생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예, 연예계에서도 소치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 여러 가지 시도들이 있는데요. 우리 선수들의 활약을 응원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나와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한국 안진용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